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은 저희 2살 정도 된 조카에게 어떤 영어책을 선물로 주는지에 대해서 좀 담아볼까 해요. 이제 조카에게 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주기 전에 아, 이것도 하나의 영상을 만들면 좋겠다, 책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 키게 되었습니다. 저희 조카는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네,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마음으로 굉장히 그리워하면서 이쁘게 잘 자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책들을 다 조카에게 책폭탄을 아마 서서히 안겨주게 될 것 같은데 어떤 영어 그림책인지 소개해드려 볼게요. 이 책들은 베이블이라는 사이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시 그 사이트를 들어갔는데 아, 이 책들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정확하게 좀 구매 링크를 좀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영상 통해서 소개해드렸던 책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잘 <laughs> 찾아보실 수 있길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항공샷 통해서 책 안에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도 책이에요. 제가 한 이 정도를 준비했고요. 좀 시리즈인 게 느껴지시죠? 보이시죠? 왼쪽은 Pip and Posy 시리즈예요. 그리고 얘네는 Happy Wish Love Together 라는 좋은 단어와 함께 이야기가 담겨 있고요. 얘네는 Where, 뭔가 찾는 이야기? 네네. 그리고 얘네는 Peekaboo라고 해서 Peekaboo라는 입체적인 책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Busy Bear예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네, 이것도 Busy Bear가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우리 아이들이 간접 경험 할 수 있고 언어에 노출될 수도 있는 그런 책들이에요. 책 안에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Pip and Posy인데요. 네, 그래서 책 겉면을 보여드리면 Pip and Posy the Super Scooter, The Birthday Party, The Big Balloon, The Bedtime Frog, The Little Puddle, and The Scary Monster인데요. 이제 이 둘 친구 간의 뭐 우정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같이 놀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되게 귀엽게 소개를 해줍니다. 네, 이런 그림 느낌이고요. 네, 둘이 맨날 놀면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네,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겉표지가 되게 쿵성쿵성해요. 지금 여기 영상에 담아질지 모르겠는데 요 겉 그 표지가 두껍고 쿵성쿵성하고 이렇게 느낌 촉감이 되게 좋은, 그리고 만약에 떨어뜨리더라도 좀 덜 다칠 것 같은 책이기도 했고 얘네 둘 간의 그런 관계가 너무 귀여워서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두 번째 시리즈는 얘네예요. 얘는 Together, Love, Wish, 그리고 Happy. 네, 너무 귀여운 되게 느낌 포근하죠. 네. 얘는 심지어 rounding 처리도 잘 돼 있어서 더 마음에 들고요. 겉면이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만들어져서 만질 때마다 기분이 좋고, 얘는 이제 종이도 이런 걸 합판지라고 하나요? 뭐라고 하죠? 두꺼운 종이여가지고 이제 구겨지는데도 조금 덜 민감한 나이? 지금 저희 조카가 2살이니까 이 정도 책은 그래도 좀 엄마 아빠 무릎에 앉아서 읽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너무 귀여운 그런 따뜻한 내용이 담긴 책입니다. 네네. 저도 옛날에 저희 애들 이런 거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너덜너덜해졌죠. 네, 그래서 이런 거 물려줄 수는 없는데 그냥 추억으로 갖고 있는 건데 Farm이란 책이었고요. 얘도 이렇게 쿵청쿵청했어요. Rounding 처리가 돼 있어서 안 다치고, 네, 막 뜯어먹은 자국도 있고 막 엄청나죠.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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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백 번도 더 본 책이에요. 얘는 촉감책이었는데, 네, 이런 식의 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책을 골랐고, 그냥 뭐 oink oink woof woof 뭐 이런 거였는데 얘는 그래도 나름 내용은 있으니까 조금 더 호흡이 긴 편으로 보실 수가 있겠어요. 어린 아이들 두신 가정에 이런 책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 시리즈인데요. 이거는 저희 둘째랑도 잠깐 한번 쓱 봤어요. 제가 보여줬죠. 그러니까 뭐 망가지면 안 되니까. 얘는 felt flaps가 있어요. 그래서 Where's Mr. Koala? 그러면 Here he is 이렇게 하면서 깍꿍놀이 하듯이. 네. 그래서 얘는 뭐 Where is 땡땡, 뭐 Where's 땡땡 이러면서 이제 나가는 책이에요. 근데 저희 둘째는 이 책을 되게 좋아했어서 요거는 조금 여러 번 보여줬는데 유니콘을 되게 좋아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어휴, 구겨졌다. Where's Mrs. Mermaid? 그러면 Here she is. 네, 이런 식으로. 저희 아이가 이 유니콘을 좋아해서 이거 따라 그리고 그러면서 놀곤 했었습니다. 네, 이런 식이에요. 얘는 앞전 것처럼 많이 쿵청대진 않지만 어쨌든 하드커버이고요. 얘네 종이도 딱딱하게 되어서 좀 덜 다치면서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Where's Mrs. Car? 이런 식으로. Here she is. Where's Mrs. Tiger? 이러면서 보는 책. Where's Mr. Astronaut? Where's Mrs. Engineer? 네, 그래서 느낌 오시죠? <laughs> 뭐 예를 들어 이런 건 강아지다. 네, 그러면 뭐 Where's Mrs. Cat? Rabbit? Where are you? 그러면 이렇게 거울이 있어가지고 나의 얼굴 보기 막 이런 거. <laughs> 이런 시리즈 책이에요. 되게 어렸을 때 다들 많이 보는 그런 책 시리즈입니다. 네, 이런 거. 네. T-Rex 이런 거. 네, 이건 이제 간단하게 공룡 배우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조심조심. 네, 그래서 요 정도 책이에요.
이것도 네, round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나머지 두 개 시리즈는 아까처럼 그런 쿵성쿵성한 느낌은 아니고요. 두꺼운 종이 책이에요. 네, 얘는 뭐가 좋으냐면 이렇게 책이 입체적이라고나 할까? 네, 이렇게 막 돌릴 수도 있고요. Peekaboo, tick tock, peekaboo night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네, 그래서 너무 어린 친구들은 뜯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좀 책을 어리지만 좀 책을 덜 뜯어먹은 나이에 보여주시기를 추천드려요. 저희 어렸을 때 이런 책이 있었는데 정말 솔직히 저희 애들이 다 뜯어먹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 뭐 상관없다 하시면 사실 같이 노는 것도 방법이죠. 네. 이런 느낌의 책이에요. 여기 있는 시리즈 모두 이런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네. Peekaboo Hugs 너무 귀엽죠. 네. 저는 이런 귀여운 책들을 뭐 영어로든 한국어로든 자주 만났으면 좋겠다란 마음이 있었어서 이런 거 많이 보여줬죠. 네. 그래서 저희 조카가 정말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cow, apple, bear, moon, love, sun, 그리고 house 이렇게 이런 느낌의 책이에요. 네, 딱 어렸을 때 잠깐 보면 좋은 책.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Busy Bear예요. 이거는 저희 조카가 남자애라서 아, 얘 되게 좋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데리고 왔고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앞전 것처럼 이렇게 딱딱한 책인데 얘도 이렇게 입체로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책에 흥미를 가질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엄마는 읽어주고 아이는 이렇게 책 가지고 놀고, 네, 그러면서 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되게 다양한 주제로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 Fire Rescue, Ambulance Rescue, Deep Sea Diver, Aeroplane Pirate, Building Site, Train Driver, Football Player, Breakdown Truck, Racing Driver, Pizza Time, Space Rocket, and Dinosaur Safari. 너무 귀엽겠죠? 네. 아이들이 아, 우리 아이는 책을 안 좋아해요. 어렸을 때 만약에 애기 때 유튜브 이런 거 보여주지 마시고 이런 책 가지고 아이들이랑 놀면서 네네, 수다수다 하시면 정말 네, 좋지 않을까요? 네. 여자아이도 좋고요. 남자아이들도 흥미를 가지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저희 첫째, 둘째 이렇게 이런 책들 많이 보여줬어요. 네. 물론 제 채널이 이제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이 더 관심을 가져주실 수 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둘째, 셋째들이 있을 수도 있고 주변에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떤 게 좋은지 책 추천을 부탁을 한다면 네, 이 영상 네, 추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저희 조카를 위해서 이 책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드디어 영상을 찍었으니까 책을 이제 오빠와 세연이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